우리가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의 심령이 마음을 활짝 열 때 그 심령 가운데 은혜의 단비, 성령의 단비, 축복의 단비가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말씀의 제목을 세 번만 변함없이 세 번 이어서 말씀의 제목을 세 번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말이 곧 나입니다. 다시 한번, 나의 말이 곧 나입니다. 다시 한번, 나의 말이 곧 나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연스럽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내가 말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가 말하는 것은 내 말이 곧 나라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이 나를 보여준다는 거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선한 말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 선한 말은 결국은 남의 실과가 선한 말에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선한 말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 대해서 예수님은 이렇게 선언합니다. 뭐라고 선언하죠? 따라서 하십시오. 독사의 자식들아. 다시 한번, 독사의 자식들아. 마태복음 12장 33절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나무도 좋고 실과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실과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실과로 나무를 아느니라. 우리의 말에 따라 그 나무의 실과가 결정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서 악한 말을 하는 자는 좋은 나무가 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곧 마음에 악이 가득한 자가 악한 마음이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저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독사의 자식들아라고 말하는 거예요. 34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아멘. 요즘에 지나가다 보면 이 청소년들, 아이들, 주일학교 아이들도, 우리 그 초등학교 아이들도 말하는 거 보면 말이 정말로요, 듣지 못한 그런 악한 말을 해요. 악한 말의 대표적인 게 뭡니까? 욕입니다. 욕. 욕설을 해요. 욕이 안 붙으면 대화가 되지 않아요. 다 욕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는 것을 지금 독사의 자식들아, 누구 새끼라는 거예요? 악한 자를 쫓는 악한 영의 새끼라는 거죠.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떤 말을 해야 할까요? 그리고 그 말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열매를 맺을까요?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말이 곧 나인 이유, 오늘 말씀의 제목이 나의 말이 곧 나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가 나의 말이 곧 나인 이유를 알아서 나의 신앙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나의 말이 곧 나인 이유는, 자, 첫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나의 말이 성품이 곧 나의 성품입니다. 다시 말해서 말의 성품, 내가 내뱉는 말의 성품이 곧 내 성품이 된다는 거예요. 나의 성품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말이라는 것을 아십니까? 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대통령이 공직을 행할 때 욕을 하겠어요? 아무리 화가 난다고 국민을 향한 연설을 할 때 욕을 하겠냐고. 이 강단에서 욕을 하겠냐고. 그 성품이 결국은 말하는 사람, 곧 나의 성품이 된다는 거예요. 요즘에 막 국회에서 막 싸우고 막 그러잖아요. 그 성품이 그대로 말로서 나타나잖아요. 막 거센 욕을 하고 성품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은 곧 나의 성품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십시오. 사람은 성품대로 살아갑니다. 사람은, 다시 한번, 사람은 성품대로 살아갑니다. 그래서 성품이 바뀌어져야 되는 거예요. 선한 말을 통해서 선한 성품이 되어진다는 거죠. 악한 말을 통해서 악한 성품이 되어진다는 거예요. 성품이 좋지 않다면 성품을 바꿔야 합니다. 그래야 좋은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자식들이 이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악한 말이 나오잖아요. 그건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부모로부터 시작됐을 거예요. 우리가 외국을 나가잖아요. 아이들이 유학을 보내고 외국을 나가면 제일 먼저 배우는 게 가르쳐주지도 않은데 욕을 배워요. 우리 아이들도 자라면서 욕을 가르칩니까? 야, 욕은 이렇게 하는 거야. 개 더하기 새끼는 개새끼야. 이렇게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런데 아이들이 욕을 그렇게 잘해요.
왜 그럴까요? 우리 어른들이 요즘은 그러지 않지만요, 우리 어른들이 그냥 욕을 욕으로 생각하지 않고 육실할 놈 이랬어요. 육실할 놈. 여러분, 육실할 놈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 줄 아십니까? 아세요 뜻을? 여섯 갈래로 찢어 죽일 사람이라는 거예요. 육시, 여섯 갈래로. 이런 말을, 무서운 욕을 막 애들 앞에서 막 했어요. 물론 그게 의미가 어떤 그렇게 의미가 아니지만 그런 말, 그 인격이 그렇게 돼요. 성품이 그렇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주목하십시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하는 말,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은 심령, 즉 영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영에서, 영에서. 그리고 내 영이 진짜 나 아니겠어요? 곧 내가 하는 말은 심령으로부터 내 영이 나오게 한다는 거죠. 이 말은 말에 하는 것이 영적이라는 거예요. 영적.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영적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곧 영이란 것은 두 가지 영이 존재하죠. 성령과 악령이 존재하죠. 다시 말해서 성령과 악령에 대한 것이 우리가 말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 내 속에서 악령이 주장하면 악한 말에서 악한 성품이 되어지고, 성령이 주장하면 선한 말을 통해서 선한 성품이 되어진다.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나의 성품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찌 성령이 악한 말을 하겠습니까? 그리고 어찌 악령이 선한 말을 하겠습니까? 우리는 악한 영이 우리로 하여금 악한 말을 하게 하여 우리의 성품을 더럽게 하지만 우리는 full of the Holy Spirit. 상우가 full of the Holy Spirit 뭐야? Full, 충만이잖아요. 성령 충만. With the Holy Spirit, 성령님과 함께. By the Holy Spirit, 성령님께 이끌리어. 할렐루야. 제가 영어를 잘해서가 아니라 이렇게 하면 외우기도 쉽고 저도 그렇게 해서 with the, by the, full of the, 뒤에다 Holy Spirit만 붙이면 성령님과 함께, 성령님께 이끌려, 성령 충만함으로. 누가 악령에 이끌려, 누가 악령과 함께, 누가 악령이 충만하기를 원합니까? 아무도 그렇게 원하지 않아요. 그렇다면은 여러분, 성령이 우리로 하여금 악한 말을 하게 하시지 않아요. 성령님은 거룩한 Holy Spirit, 거룩한 영이에요. 거룩한 성에다 우리가 영이란 영을 써요. 그러면 거룩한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러운 말을 하고 더러운 성품이 되면 성령님이 계실까요? 떠날까요? 떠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내 말이 곧 나의 성품이다. 그럼 내 속에 선한 말을 할 수 있도록, 선한 성품이 가지게 되도록 성령의 충만함으로 성령이 이끄는 대로 성령과 함께 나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나의 말이 곧 나인 이유는, 두 번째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말한 대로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따라서 하십시오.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6, 13절에서 내게 능력 주신 자 그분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을 말하게 되면 성령님이 내게 능력 주실 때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할렐루야. 내가 말한 대로 된다. 아멘. 오늘 본문은 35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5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자, 선한 말을 했더니 선한 것이 드러나지고 악한 말을 했더니 악이 드러나진다는 거예요. 내 말대로 된다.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이잖아요. 옛날 우리가 참 저 때만 해도 코를 이렇게 해서 옷이 여기가 그냥 코딱지가 다 생겼어요. 이렇게. 그래서 초등학교, 아니 지금 옛날 국민학교래죠. 국민학교 1학년 때 가면 뭐 해준지 아세요? 여기다가 손수건 달아줘요. 그래서 왜 하도 그러니까 이걸로 이렇게 닦으라고. 어? 그래서 손수건을 달아줘요. 가재 손수건. 그런데 이제 코가 잔뜩 있으면은 그 엄마들이 코를 풀면서 뭐라고 하죠? 시작. 흥해라. 뭐요? 흥해라. 물론 코를 풀 때 하라는 거지만 정말로 말이 씨가 돼서 이 대한민국 흥했다는 그런 야그가 있어요. 예? 그런데 성경대로 말하면 맞습니다. 흥해야 돼요. 흥해야 됩니다. 예? 지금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은 아이가 잘하지 않으면 아이고 우리 아이 잘해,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하지 말고 반드시 이 아이는 크게 자랄 것이다. 할렐루야. 유전을 떠나서 저희 큰형님이 키가 작아요. 근데 뭐 그 사모님, 그 형수님은 조금 그래도 작지는 않지만, 근데 아이들은 그 남자의 그 큰 아들은 엄청 커요.
그러니까 꼭 유전이 아니더라도 우리 아이는 클 것이다. 아멘. 우리 아이는 공부를 잘할 것이다. 아멘. 아이 못난 놈 그러면 평생 못나게 살아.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낸다. 내가 악한 말을 하면 악한 것이 쌓이고 악한 것을 내고 선한 말을 해서 선한 걸 쌓으면 선한 것이 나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 말이 어디서부터 나올까요? 내가 한 말은 시작이 어딜까요? 생각에서 나오는 거예요. 생각, 생각, 생각. 자, 내가 어떻게 말할지 제일 먼저 어떻게 하죠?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생각하고 말하라는 거죠. 생각하게 되고 말한 대로 되게 한다는 거죠. 잠언서 23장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잠언서 23장 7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그 마음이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너더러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하며. 이 말 뭡니까? 생각대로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은 생각대로, 위인이죠. 내가 생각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그 위인도 그렇게 된다. 우리 주사랑교회가 정말 예배자로 세워질 것이다. 물론 숫자는 줄어들어가요. 그래도 항상 우리는 예배자. 그래도 여러분들이 예배자로 든든히 서지는 거예요. 지난주에 말씀처럼 하나님이 나의 말에 그분의 귓가에 들린 대로 하나님이 행하신다고 지난 주일에 말씀했죠. 민수기 14장 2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난 주일날 말씀이죠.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노라. 하나님이 우리의 말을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고 내가 네 말대로 행하겠다. 말은 그대로 되는 역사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때 말대로 되게 하셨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흑암이 가득하고 정말 깜깜하고 아무것도 없는 그때 뭐라고 선언합니까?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아멘. 창세기 1장 3절이죠. 읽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말이 선포되자마자 말대로 되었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각이 말을 통해서 천지를 창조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말하는 사람의 생각대로 말하게 되어지고 그 말은 언젠가는 그대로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말을 하는 사람이 말한 대로 된다는 것은 말을 하기 전에 반드시 생각하고 말을 해야 돼요. 왜? 언젠가 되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이루어지지 않을지라도 결국 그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날 나의 삶은 몇 달 혹은 몇 년 전에 나의 말이 만들어내는 모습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 아이들이 성숙해진다, 성숙해진다 하니까 얼마나 성숙해졌어요. 우리 아이들이 앞에서 이렇게 찬양되면 주일학교 아이들 쓰는, 여러분 대예배 때 주일학교 예배팀을 세우는 데가 어디 있냐고요. 우리 주사랑교회밖에 없지. 처음에 어땠어요? 하나도 안 맞았죠. 지금도 잘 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이들이 얼마나, 아니 제가 언제 저 드럼도 치고. 그래서 지금 제가 지금 26년도에는 수요예배 금요예배도 미가를 틀어놓고 라이브를 하다, 아니면 아이들이 좀 잘 쳐서 이제 건반을 치면 건반으로 제가 기타를 치면 라이브를 하든지 뭔가 찬양도 한번 변화를 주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말을 합니다. 기도합니다. 내 말한 대로 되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예를 들어서 우리 상욱이가 드럼을 쳐요. 처음에는 생각 없이 쳐요. 근데 제가 야, 이렇게 생각해. 여기서 A 부분에서는 A 부분에 이렇게 세션이 있어. B 부분에 이렇게 세션 생각하니까 얘가 했는데도 집에서 혼자 많이 생각하고 연습을 해왔어요. 그래도 조금 흉내를 내요. 내가 말한 대로 되어지기 때문에 생각하게 되고 그 생각을 따라 내가 말한 대로 믿음으로 행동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게 말은 그만큼 중요해요. 왜요? 말대로 되어집니다. 말대로. 마지막 세 번째로 나의 말이 곧 나인 이유입니다. 나의 말이 곧 나인 이유. 같이 세 번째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말에 대하여 신문을 받기 때문입니다. 참 말씀에 지난주에도 이 말에 대한 설교를 하면서 이 부분을 다뤘어요. 여러분, 내가 말한 대로 신문을, 하나님과 신문을 받는데요. 신문을. 오늘 36절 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신문을 받으리니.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죠. 무익한 말에 대하여 신문을 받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선한 말을 때는 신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겠어요? 그 말의 결과를 하나님 주시겠죠. 그런데 무익한 말, 지난주 민수기 14장을 얘기하면서 그 열 정탐꾼의 무익한 말을 통해서 이 말씀을 전했죠. 결국 그들은 신문을 받았어요. 우리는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간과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말에 대하여 하나님 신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신문. 좀 바꿔서 얘기하면 심판이 있다는 거죠. 곧 나의 말에 의하여 내가 의인일지 죄인일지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또 나의 말에 의하여 내가 죄 용서를 받을지 않을지를 결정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렇지 않습니까? 37절 읽어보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읽습니다. 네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아멘. 말 때문에 의인이 되기도 하고 말 때문에 죄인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어떤 말을 했죠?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지킵니다 라는 이 말, 무익한 말을 하지 말고, 나 예수 안 믿어, 나 교회 안 다녀 하지 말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내가 이렇게 말을 하고 선포하고 많은 사람 앞에 난 예수 믿는 사람이야 라고 증거하면 하나님 너는 의인이야. 의인 되기 쉽죠? 아유 근데 나는 안 돼. 나 같은 사람이 무슨 천국 가. 그럼 지옥 가. 그리고 그 말한 대로 정죄함을 받는데, 여러분 요한복음 8장에 보면은 그 간음한 여인 나오죠. 세상 사람들은 손가락질하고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했지만, 그러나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했죠. 다 돌 놓고 다 갔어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입니까? 자, 너를 죄로 여기는 자가 있느냐? 아무도 없대. 그래서 주님이 선언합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떤 죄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의 죄는 죄로 여기질 않는 거예요. 자범죄, 세상에서 짓는 죄를 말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죄, 믿지 않는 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믿는 자는 죄 사함을 받는 거예요. 정죄를 얻는 거예요. 할렐루야. 지난주에 말씀을 적용해 보면 곧 우리의 말에 의해서 좋은 열매를 맺느냐. 오늘 본문의 33절에 주님 말씀하는 거죠. 나쁜 열매를 맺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예수님 나무에 대해 말씀하시면서 읽습니다. 나무도 좋고 실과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실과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실과로 나무를 아느니라. 말한 대로 되어지고, 그리고 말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서 신문을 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남의 실과를 보려면은 한마디로 선한 말을 해라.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는 말이 나의 성품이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말한 대로 되기 때문에 말을 잘해라, 생각을 하고 말해라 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요? 내가 한 말에 대해서 신문을 받기 때문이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한 말에는 결과가 있습니다. 반대로 악한 말에도 결과가 있죠. 그러면 그 결과는 뭡니까? 내가 선한 말을 한 사람은 천국을 얘기하는 거고, 악한 말을 한 사람은 지옥을 말하는 거예요. 선한 말의 결과는 선한 열매 곧 천국이요, 악한 말의 결과는 악한 열매 곧 지옥이라는 거예요. 천국과 지옥을 이 강단에서 뭐 말 잘하자 얘기하려고 설교를 했겠습니까? 말 잘하는 사람, 세상에 말 잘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예? 정말로 뭐 예능 보면요, 정말 말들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요. 그 말 잘하는 것이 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는 믿음의 말, 지난주에 얘기했죠. 믿음의 말, 축복의 말, 복음의 말, 할렐루야, 이런 말을 하라는 거예요. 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 나는 그러니까 응? 내 삶은 왜 이래? 성경은 요한 3서 1장 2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야, 네가 영혼이 잘 됐느냐? 그럼 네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할 것이다. 할렐루야. 영혼이 잘 된 사람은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다는 거죠. 이 말은 얘기하면 내게 정말로 하나님이 10만 원을 줬으면 10만 원을 가지고 감사하며 살아요. 근데 어떤 사람은 1000만 원을 줘도 불평불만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영혼이 잘 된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범사에 잘 된 사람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선한 말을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영혼이 잘 된 사람입니다. 아멘 좀 하세요. 그렇게 말을 하라는 거예요. 나는 잘 될 것이다. 나는 행복할 것이다. 왜? 예수 믿으니까, 성경이 말하니까 네가 말한 대로 된대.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이 네가 말한 대로 내 귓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역사하겠대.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요한복음 5장 29절에 우리의 말의 결과가 천국과 지옥을 분명히 나타내는 것을 성경 분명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읽어보겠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기서 일을 말자로 붙이겠습니다. 시작. 선한 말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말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여러분 착각하는 게 뭐냐면, 아, 정말로 지옥 가는 거 끝이다 아니에요. 지옥에서도요. 지옥 가기 위해서 다 죽은 자 산 자 다 끄집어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 오른편, 오른편에 세우고 믿지 않는 사람은 왼편에 세워요. 그래서 선한 말을 했다는 것은, 선한 일을 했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습니다. 그래 내가 믿기 때문에 내 삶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난 행복합니다. 내가 주어진 어떤 만원의 행복, 교회가 성도가 숫자가 줄어든다 할지라도 제 목회는 행복한 거예요. 여러분들 사역 가운데 항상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왜요? 예수 믿기 때문에 우리에게 보장된 하나님의 나라가 있잖아요. 그 나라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선한 말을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 어렸을 때 우리 부모님들은 초가삼간도 나는 만족하네. 세상에 어떤 재물도 내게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 그 믿는 믿음으로 난 살아가겠네. 이런 찬양을 드리면서 주 예수 사랑 기쁨 내 마음속에, 내 마음속에, 이런 찬양을 드렸어요. 우리가 정말 찬양을 드릴 때 우리 입술의 고백들이 내 말한 대로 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정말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의 제목처럼 나의 말이 곧 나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따라서 하십시오. 나의 말이 곧 나입니다. 말씀의 되새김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말씀의 되새김, 나의 말이 곧 나인 이유는 첫 번째, 나의 말의 성품이 곧 나의 성품입니다. 두 번째, 내가 말한 대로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나의 말에 대하여 신문을 받기 때문입니다. 선한 말의 결과가 있습니다. 천국과 지옥입니다. 말씀 붙들고 승리의 삶, 축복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